와우. 안녕하세요. J레이입니다. 캠핑을 가기 위해서 이제 잔짐 이런 것들을 정리하고 이제 털어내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와우. 개판이네. 이제 루프박스에 있는 필요 없는 짐들, 여기에 필요 없는 짐들, 또 요 옆에 열면 이 박스도 빼야 돼요. 일이구만. 일이야. 와우. 와. 어우, 뭔 이렇게 짐이 많아. 필요도 없는데. <laughs> 미치겠네. 이것을 털어내가지고 이제 짐을 빼는 작업을 할 거예요. 아우. 귀찮구만. 귀찮아. 일단은 하나씩. 짐 빼야지. 뭐 이렇게 많은 거야? 이야, 씨. 그냥 놀러 가는 게 쉽지가 않아요. 혼자 가면 편한데. 많다, 많아. 많아. 너무 많아. 이거 모자라는 거 아니야?
쓰레기 이렇게 박아놨어. 그래. 아, 난리가 아니네. 난리가 아니야. 야, 이거 어떻게 정리하냐 이거. 아. 차박지옥. 빼내고 빼내고 빼내고. 뭐 이렇게 많이. 많아. 뭐 이렇게 많아. 잠깐만. 아이, 끈적이가 다 됐네. 아, 요 박스가 이제 뒷좌석에 이제 들어가 있던 박스예요. 여기에 보면 우리 기본적으로 차박하고 그러면은 수납 박스 이런 거 있잖아요. 딱 그 높이에요, 이게. 이게 엉덩이 테이블 달았을 때 높이보다 높이 정도 됩니다. 근데 키트를 달아가지고 높은데요. 여기에다가 요거 이제 집으로 빼내야 돼요. 그럼 여기에 필요 없는 짐들 넣어가지고 가지고 올라가야지. 뭐야, 여기도 뭐가 잔뜩 들어있네. 필요 없는 짐들을 넣는 것 같아요.
짬밥도 들어있네. 휴대용 짬밥 오래됐어. 버려야 돼. 그리고 스피커? 스피커는 못 가져가죠. 캠핑장이니까 요런 거 틀어놓으면 민폐니까. 그러면 여기다가 또 필요 없는 것들을 빼내야 돼요. 뭐야, 여기 있네. 테이블 사이드 제이제론 행어. 요게 요 사이즈가 딱 나오네요. 이 옆에다가 이렇게 빼갖고 이렇게 장착을 할 수 있는 사이드 테이블입니다. 나중에 시간 되면. 제이제론 좋아요. 좋아요. 하지만 나는 지금 안 좋아요. 언제 정리하냐 이거. 필요 없는 거 여기다가 담아야 되는데. 가만히 있어보자. 이건 뭐야? 여기도 뭐 필요 없는 게 뭐 잔뜩 있네. 자석하고 뭐 라이터. 일단 이거 필요 없어. 이건 놔야 돼. 박스를 일단 내려놔. 아우, 아우 허리야. 아우. 그리고 옆에 부착돼 있는 이게 뭐냐? 요 사이드, 사이드 뭐야 이거? 사이드 포켓 걸이 바입니다. 요거는 가지고 가야지. 요것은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가져가야지. 또 여기도 뭐가 잔뜩 들어있네. 이거 아유, 다 빼네. 빼내고 여기 이제, 아 잠깐, 이것도 빼내야 돼. 이것도 털어야 돼. 얘도 필요 없으니까 일단 이 뒤쪽으로 빼놔. 모자 여기다 잠깐. 아, 다시. 뭐야 이거? 뭘 흘렸지? 아, 얘 여기 먹다가 초콜릿 흘렸나 본데? 초콜릿을 먹다가 아이 진짜. 닦이는구나.
<clears throat> 또 올려놔. 요걸 접어서, 아, 여기가 이제 밑에 이제 수납 공간이 있어요. 뭐야, 여기도 뭐가 잔뜩 있어. 왜 필요 없는 거 다 빼야 되는데? 아, 빼야지. 빼서 가지고 올라가야지. 에이, 잠깐만, 이거 뭐가 들어있는 거지? 아, 여기에 이제 또 별도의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또 요거 드러내고 그러면 또 거기도 드러내볼까? 어차피 드러내야 되는데. 아, 다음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요걸 또 따면 또 있어요. 또 지옥이에요. 지옥. 야씨. <laughs> 여기 지금 이 조그만 레이 차량에서 이만큼 나온 거예요. 근데 여기요? 여기도 또 있어요. <laughs> 잔뜩 나와요, 잔뜩. 예, 3인으로 가기 위한 <laughs> 준비 과정이 요랬습니다. 이게 혼자만 사용을 하다가 저 앞에도 트레이도 털어내야 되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큐브 텐트가 딱 이렇게 세워집니다. 박스 두 개 이렇게 또 차곡차곡 테트리스처럼 또 이렇게, 아무튼 잔짐을 빼기 위한 과정 다 지금 털고 있습니다. 탈탈 옥수수 털듯이 탈탈탈탈. 아, 잠깐만. 우산도 있어요. 유사시에 쓰려고. 우산도 빼야지. 야, 이거 뭐, 이건 뭐냐? 약하고 뭐 세면도구인가 이거. 세면도구. 신문지는 왜 있지? 몰라. 튀김 여기 왜 들어가 있지? 몰라. 아, 요 집게, 포니 집게 이제 몇 개 가지고 가야 됩니다. 도킹 텐트 이제 이용할 때 끈만 두 개를 딱 매가지고 집게로 이게 물리고 물리고 자석 몇 개 붙이면 끝나요. 얘도 빼야 돼. 그리고 아, 고체 연료 에탄올. 이거? 아, 요건 필요 있어요. 컵도 좀 있고요. 이제 필요 없는 것들은 이제 박아야 되겠죠. 아, 여기 또 바꾸고, 잠깐만. 아, 여기에 이건 뭐야? 아, 다리미 패밀리 대본이네. 다리미 여기.
그리고 이거 뭐야? 얘도 필요 없어. 이게 이제 휴대용 뭐야, 미니 테이블입니다. 이게 어디 베른인가? 바른인가? 거기서 나온 거. 이건 가져가야지. 다시 정리. 이건 뭐지? 휴대용 의자 가져가야 됩니다. BBQ 의자 2개 얘하고. 이게 일이구만. 일단 빼내고. 다시 보여드려야지. 여기 이제 밑에 또 걷어내면요, 이렇게 또 이 타이어 공간에 이제 수납 공간이 이렇게 나와요. 여기도 뭐가 잔뜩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넣어놓잖아요. 안 써요. 필요 없는 건데 왜 이렇게 쟁여놓는지 모르겠어. 병인 것 같아. 그래서 여기도 이제 털어내 가지고 뭐 필요한 것들을 이제 쑤셔 넣어야죠. 그래서 아무튼 짐 터는 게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어차피 짐을 챙겨서 갖다 놓으면 되니까. 여기가 이만큼 이렇게 공간이 있어요. 저기 또, 안 보이네. 안 보여. 안 보여. 다시 장착을 하고. 그래서 일단 종이에다가, 봉투에다가 필요 없는 짐들을 빼야 돼. 필요 없는 짐. 서류. 서류 넣고, 이거 빼고, 그리고 요거 이거 필요 없어. 많아. 요거, 잠깐만, 요거는 리필인데. 그리고 키트. 요거 필요 없어. 바디용 스포츠 타월? 얘도 필요 없어. 뭐? 와인잔? 야, 이거 누나가 쓸 수 있나? 이거 뭐야? 요게 바람막이. 얘도 필요 없어. 요 냄비? 요건 쓸 수도 있어. 그리고 필요 없는 업그레이드 키트. 이게 박스에 이제 들어있는 이 분리형 저거예요. 가드. 이것도 빼고. 그리고 다람쥐똥 커피 챙겨. 이런 키트들은 필요 없습니다. 다 빼고. 뭐야, 뭐 잔뜩 있네. 이게 뭐지?
아, 트렁크 모기장이네요. 모기장을 여기다 넣어놓은 것 같아요. 요것은 뭘, 벌레가? 이거는 뭐 있을 수도 없고 없을 수도 있고. 그렇죠. 그래서 뭐야, 또 이 수건 뭐야 이거? 캔디는 왜 있어 이게? 그래서 이렇게 털어냈습니다. 뺄 거 빼고 파일 넣었고. 그래서 이렇게 여기 보면 폴대가 3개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은 요거는 나중에 도킹 텐트 하면은 폴대를 여기다가 이제 실었습니다. 추후에. 그럼 여기다가 필요 있는 거, 냄비 또 가져가야지. 냄비. 근데 이쪽 공간들은 만약에 캠핑장 가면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요거 조금만 제끼면은 바로 뚜껑 따서. 그리고 이거 이제 제라 토치입니다. 토치. 빵야 빵야. 이거 가져가야지. 권총 토치. 여기다가 넣을 수 있는 거. 권총 토치. 컵. 커피 이런 거 가져가야지. 그리고 여기다가 놓을 수 있는 게, 놓을 수 있는 것들이 보면 물 같은 거 이런 거 이렇게 넣어놓으면 되게 좋은데, 물. 근데 이게 정리가 안 돼갖고, 아무튼 그래요. 이렇게 해서 뭘 넣을까? 필요 없는 것들을 넣어야 되는데. 키친타올 이건 있어야 되지. 키트도 필요 없어요. 이제 박스 차박도 넣으려고 하면은 걸림돌이 되는 거지. 햇빛 가리개. 햇빛 가리개도 놓고. 그리고 핫팩. 핫팩. 근데 이게 폴대는 끄집어 내야 돼가지고 여기다 막 쑤셔 놓으면 안 되는데, 계산해가지고 넣어야 되네. 팩은 여기다가.
뭘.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털어내고 해야 되는 거죠. 이제 여기 짐하고요. 요쪽에 이제 있는 짐하고 뺐어요. 뺐는데 요 박스하고 요 이제 봉다리 하나 이제 1차적으로 나왔습니다. 루프 박스도 루프 박스에 이제 들어가 있는 잔 짐도 이제 빼야 됩니다. 그래서 짐을 뺐어요. 근데 뭐야, 그대로 <laughs> 알 수가 없어요. 이 짐을 갖다 놓고 <laughs> 그래요. 와우, 알쏭달쏭하네.